자, 2번 보시면 제발 잘 좀 보시고요. 여기가 지금 뭐래? 유리죠? 여기가 공기예요. 빛이 이렇게 들어갔다고요. 항상 뭘 그려야 된다고? 각도 나오면 법선 그리라고.
법선.
빛은 어디서 빨라? 공기에서 빨라? 유리에서 빨라?
공기에요.
공기에서 빠르죠.
네.
빠른 쪽에서 느린 쪽으로 가는 거예요.
맞아요.
각이 커져요, 작아져요?
작아져요.
작아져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각이 작아질 거라고. 맞아.
네.
그래서 안 똑같으면 이렇게 일직선상으로 갈 건데 나란하게 작아져야 되니까 어디로 가야 돼요?
위로.
위로 가야겠죠?
위에서 보는데.
뭐가 많이 꺾인다고? 빨간색, 파란색, 보라색 중에서 보라색이 많이 꺾인다고.
보라색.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RGB가 이렇게 나오겠죠? 맞아요?
네.
그래서 A가 파랑이고요. B가 초록이고
그렇게
C가 빨강입니다. 그리고 아직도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한번 쓰긴 할게요. 어우. 실전에 나와서 이거 틀려봐. 미친 거 아니야?
헉.
아직도 몰라. 까먹었는데요. 개소리 하지 말라고. 얘 뭐예요?
노란색.
노랑이죠. 얘 뭐예요?
자홍색.
자홍이죠. 다홍, 분홍 다 틀려. 자홍이야.
시안.
예.
청록색.
청록이죠.
갑자기 친구 이름을 불러.
아니 뭐.
시안 맞아요. 4번 보겠습니다.
정문대로
4번을 보시면요. 자, 여기 이렇게 있거든요. 얘가 A고요. 얘 B고요. 얘 질량이 M이고 얘가 C래요. 처음에 내려가고 올라가고 있었대요. 그런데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졌답니다. B의 속력이 주어졌는데요. 이렇게 주어졌대요. 2, 3, 5, 10.
자, 이거 가지고 일단 보기 가는 당연히 틀렸죠.
맞죠.
운동 방향이 바뀐 적은 없죠.
네.
운동 방향은 뭐가 결정하죠?
속력.
속도 새끼야.
속도.
아이고.
운동 방향은 속도가 결정합니다. 속도가 바뀐 적은 없어요. 가는 당연히 틀렸고요. 나를 구하기 위해서 운동 방정식을 써야겠네요. 두 개를 써야겠네요. 0에서 2초 때까지. 그 다음에 2초 이후 써야겠죠? 가자. M A 곱하기 10 빼기 MC 곱하기 10는 M A 플러스 M 플러스 MC 곱하기 가속도가 기울기가 가속도니까 얼마예요? 5네요.
예.
2초 이후에 대해서 식을 쓰면 어떻게 돼요?
MCG는 MC 곱하기 10은
마이너스 MC 곱하기 10. 왜 마이너스 붙였어요? 보통 처음 운동 방향을 플러스를 잡는 게 일반이라서 운동 방향과 반대라서 마이너스 붙였어요. 는 M 플러스 MC 곱하기 마이너스 5.
MC 플러스 5.
이렇게 계산하면 MC가 얼마가 나오고 M이 나오고 MA가 얼마가 나오고 4M이 나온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M. 4M.
그러면 다는 뭐라고 나왔어요? 다는?
C의 역학적 에너지
C의 역학적 에너지는 3초일 때가 2초일 때보다 크다 작다 이거 물어봤거든?
3초일 2초일 때보다
네, 어떻게 알죠?
실이 끊어지면 B하고 C가 같이 움직이죠.
네.
그럼 B와 C의 전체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돼요.
네.
근데 B는 위치 에너지가 변화가 근데 운동 에너지가 줄고 있죠.
없어요. 줄었네요. 그렇네요.
그럼 C의 역학적 에너지가 증가해야 전체 역학적 에너지가 감소하겠죠.
뭐 그렇네요.
아니면 C를 갖고 놀 하고 싶으면 얘가 몇 미터 올라가는지 확인하라고. 그럼 운동 에너지 증가량하고 위치 에너지 증가량하고 어떤 게 더 큰지 작은지 확인할 수 있을 거라고. 맞아. 혼자 움직일 땐 역학적 에너지 보존되지만 같이 움직일 때는 각각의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된다고 얘기할 수 없어.
네, 그렇습니다.
전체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된다고 써야 된다고. 이해됐어?
네.
<clears throat> 6번.
6번.
자고 있는 거 아니야?
6번은
역학적 에너지 보존.
여기가 얼마였죠? 5H였나요?
네.
2H고 여기에 A하고 B가 있었다고요? B가 M짜리예요? A가 2M짜리예요? 어떻게 딱 바뀐 거냐? A가 B가 2M짜리구나. 2M짜리가 V로 갔고 M짜리가 요게 A고 얘게 B라고 주어졌네요. 여기를 통과할 때가 2V예요? 자, 일단 여기서 알아야 될 건 뭘 먼저 써야 되냐면 운동량 보존을 써야 돼요. 왜 운동량 보존을 써야 되냐면 여러분 작용 반작용 아시죠? 탄성력이 A에 작용하는 힘이나 탄성력이 B에 작용하는 힘이 같아 달라?
같다. 같다.
같아. 그런데 그 힘이 작용한 시간이 같을까? 그 힘이 작용한 거리가 같을까?
거리. 시간.
왜 둘 다 얘기해?
생각해보니까 시간이다.
동일한 시간만큼 밀은 거죠? 쟤는 당연히. 그래서 힘과 시간이 같다. 여러분 힘 곱하기 시간이 뭐예요?
1. 이 아닌데?
어떤 새끼가 1이래.
죄송합니다. 저 다른 생각했어요.
힘 곱하기 시간이
FT.
충격량.
충격량이에요.
아니, 뭐라는 거야?
이게 뭐야?
거리 아니야, 뭐야?
정신을 못 차렸어.
충격량이 뭐랑 같아요? 운동량 변화량이랑 같죠?
네.
그래서 운동량이 같은 거예요, 양쪽이. 힘 곱하기 거리는 1이에요. 1이 곧 뭐랑 같아요? 에너지 변화량이랑 같은 거예요. 여기서 같은 건 뭐라고? 이게 아니 밑에 게 아니라 위에 거라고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고.
위에 거.
그 운동량 보존을 가지고 뭘 쓸 수 있다고? 얘의 속력이 얼마다? A의 속력이 2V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4M.
닥쳐. 일단 먼저 저거 해놓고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쓸 거예요. 뭘 쓸 거라고?
역학적 에너지 보존.
A에 대해서 B에 대해서 각각 두 번 쓰면 돼요. 일단 B부터. 일단 B부터 쓰게 되면 뭘 쓸 거라고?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쓸 거라고.
갑시다. 2m 곱하기 g 곱하기 OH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2m 곱하기 V제곱. 여러분 이 식 쓸 때 질량이 2m이잖아요. 근데 m으로 쓰는 인간들 그지같이 많아요. 답지 채점 하나 보면. 그럼 맨날 실수래. 아니야, 실수. 제발 제발 좀 똑바로 좀 쓰라고. 는 2m 곱하기 g 곱하기. 여러분들 빨리 쓰다 보면 저도 실수해. 저거 엄청 많이 하는 거니까 인지하고 쓰라고 제발.
네.
저거 틀려서 감점 당해봐.
어,
그것 때문에 떨어진 것 같아. 개빡쳐.
슬프다.
여러분들 떨어지고 붙는 건 몇 점 차이 안 나요. 진짜로. 꼼꼼하게 쓰시라고. 2분의 1 곱하기 2m 곱하기 2v 제곱.
그 이미
그 2v 제곱 쓰면 2v 제곱이라고 써. 가로 때려놓고 쓰다가 암산하지 말고 제발. 암산은 큰 거에서 해. 짜잘한 거에서 하지 말고. 자, 그러면 뭐하고 뭐가 나와요? H하고 V 사이의 관계식이 하나 나와요.
네.
이제 다시 A에 대해 쓰면 되는 거예요. mg 곱하기 OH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m 곱하기 2v 제곱 는 mg large h. 위에서 구한 V에다가 뭐 H를 집어넣고 정리하면 large H가 몇 H가 나온다고? 9 small h가 나온다라는 걸 구할 수 있다고요. 이해되시겠죠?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식 쓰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네.
근데 여러분들 다 맞았다고 생각하면 다 못 맞는다고. 이런 데서 실수하잖아. 답이 틀리잖아. 답만 틀렸어. 근데 중간중간에 계산 실수 너무 많아. 받을 점수가 없어. 그러면 식만 세워놓으면 뭐야. 대입은 그지같이 하는데 중간 계산 다 틀리고. 계산 틀린 거 하나당 하나씩 감점이거든? 감점 감점 하다가 보면 점수가 없어. 답이라도 맞으면 답 점수라도 받지. 제발 꼼꼼하게. 자, 6번은 저렇게 되고요. 7번은 좀 어려워요. 7번은
계산이 어려운 거예요, 아니면
계산이 어려워. 이거는. 이건 수학적 테크닉이야.
와, 수치 대입법.
에? 뭘 또 거기까지 안 나오잖아.
수치기법이야.
아니, 실제로 요즘 문제 개 들어온 건 숫자로 문제 만들어 놓고 하나씩 하나씩 날려가면서 문자로 바꾸는 거거든요. 저게 맞아. 정 안 될 때 극단법.
아, 극단법.
극단법.
멋있다 이름.
어차피 틀릴 거 그 짓거리도 한번 해보자. 수학에서도 많이 쓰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제일 큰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니까 일단 근접해서 숫자 넣어보고 조금 조금씩 때려가는 거예요. 그것도 실력이긴 해. 자, 근데 어떻게 푸냐? 여기 보시면 여기가 R이고 여기가 RX고요. 여기에 전압계를 줬어요. 그 다음 여기에 스위치가 하나가 있고요. S1, 여기 S2 스위치를 줬고요.
2
여기에 R이 있고요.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전류계.
선
근데 여기 R하고 여기 R이 똑같은 놈입니다. 여기는 RX라고 줬고요. 그래놓고 뭐 전압계의 전류값하고 전류계의 전류값을 줬어요. S1만 닫았을 때 전압계 눈금이 얼마였대요?
6 볼트 9 암페어
볼트. 전류계 눈금이 9 암페어였대. S2만 닫았을 때는 4볼트 4암페어였대죠.
4
자, S1만 닫아볼까요? S1만 그럼 어떤 연결이에요?
병렬 연결.
두 개가 직렬이고요. 두 개 합한 거랑 얘가 병렬이고요. 그럼 여기가 몇 볼트가 걸렸다고요? 6볼트가 걸렸대요. 여기가 몇 암페어 흘렀다고? 9암페어가 흘렀다고. 그럼 일단 여기에 I만큼의 전류가 흘렀다고 해볼까? 그럼 여기는 얼마만큼의 전류가 흘러요?
R R 아, 마이너스 I.
아,
네, 9-I죠. 뭐 이렇게 어려워, 이 새끼들아.
아, 그러네.
네.
아, 그러네.
9-I겠죠.
오. 개천재.
근데 여기가 6볼트래요. 여기 걸린 전압하고 여기 걸린 전압 둘이 합한 게 여기 걸린 전압하고 같아야 돼, 달라야 돼?
같아요.
같아야 되지.
네.
그럼 뭐라고 써, 식을?
마이너스 I 곱하기 R.
IR 플러스 6은 9-I 곱하기 R이랑 같겠네요.
우와. 오, 뭐야?
간단하다.
옆.
N.
S2만 놔둘게요.
네.
그럼 어떤 연결이에요?
병.
직렬의 방정식.
얘랑 얘랑 병렬이고요.
네.
직병.
둘이 합한 거랑 얘가 직렬이에요.
직렬이죠.
여기 얼마 걸렸다고? 4A가.
4A.
여기가 몇 볼트가?
4볼트.
4볼트.
4볼트가. 그럼 뭐라고 쓸 수 있냐? 4 곱하기 R 플러스 4가 전체 전압이죠. 맞아요?
네.
우리 전체 전압이 요거 아니었어요? 이것도 전압이었잖아요.
아, 네.
그럼 요거 IR 플러스 6이라 써도 될까?
되겠죠.
전체 전압이니까.
네.
오, 그러네. 네.
그러면 I하고 R에 대한 식이 두 개가 나오지 않아요?
네.
예.
그럼 나오냐?
안 나와요.
안 나와요?
R은 구할 수 있지. 아니, 저 위에서 IR.
아, 나와요.
나올 수 있을 것
아,
풀 수 있다.
같은데.
구할 수 있지.
뭐라고요?
풀 수 있어요.
위에 식에서 IR을 정리해서 밑에다 대입하면.
I, R을 구하기나.
아, 위에 식에서 IR을 정리해서 밑에다 집어넣으면 돼요?
그럼 R이 나와요.
그럼 IR이 얼마 나와요?
I, R 2분의 3이 나와요.
위에서
2분의 3이요.
2분의 3이 나와요?
아니지 않아?
2분의 3.
왜냐면
그렇게 간단. 아, 그러니까
아,
9R이고, 그러니까 2분의 9R
R이 있을 텐데 이상하다.
2분의 9R 빼기 3
마이너스 6
2분의 9R
빼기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 나와요?
네.
네.
그럼 요게 뭐라고? 2분의 9R 빼기 3 더하기 6이에요?
9R 빼기 3 더하기 빼기 3.
네.
맞아요? 그럼 R이 얼마가 나와요?
네. 아니, 2가 나올 겁니다.
네. R이 2가 나와요. 그럼 I가 얼마가 나와요?
I가
I가 6이 아니 3이요 3.
3이 나와요?
네.
3 나옵니다.
그럼 RX가 구해지나요?
RS가 2가 나올 거예요.
RX가 얼마 나온다고?
2.
이래서 뭘 먼저 구한다고? RX를 없이
어,
R을 구해야 돼, 먼저. 저게 답이 나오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되게 당연한 게 나오거든요. 이 전체 전압이 얼마예요? 이거 12V일걸요?
콜로.
그죠?
맞아요.
12V죠? 그럼 12V면 이거 개당연한 거예요.
네.
와, 똑같은 거 두 개가 병렬이니까 4 먹고 얘가 8V 먹었네.
전체 전압이 12V.
없을 땐 둘이 똑같은 거니까 나눠 먹어. 되게 단순한 문제예요. 숫자만 빼놓고 보면. 근데 그거를 문자로 바꿔버린 거라고.
전체 전압이 12V예요?
네. 아니에요?
나는 9V가 나왔지.
자, 그래서 저런 식으로 구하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와.